찬송가 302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닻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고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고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자고 가거나 이제 곧 가거나 저 큰 바다 향해 자고 내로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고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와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이 복된 것은 주의 음성을 들으며 이 아침이 영광스러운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 예배 가운데 나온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이제 해결하여 주시고 길을 잃고 방황한 자에게 성령으로 인도하시사 충만케 하시사 그들의 삶 안에 있는 하나님의 놀랍고 기이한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놀라운 섭리를 이끄심을 보호하심을 통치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망길로 가던 길 돌이켜 생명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 통일 평화 통일케 하시고 대통령부터 미정자에 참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시는 지혜로 잘 이 어려운 난국들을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땅끝 사명 감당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을 아버지 그날 가운데 쓰임받는 위대하고 놀라운 민족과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은혜 베풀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심히 어렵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그 어렵고 힘듦을 주님이 아시오니 하나님 그들의 그 당당함을 아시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어제 아침에 말씀한 대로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에 대해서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우선 이제 사전 정보가 있다면 그것은 신약에 있는 모든 성경 중에 특별히 이 성경이 가장 먼저 쓰여졌다고 하는 그런 가정에서 이 말씀을 전개해 나갑니다.
아마 이것을 굳이 우리가 이 시기를 정한다고 한다면 주후 265년경이 아닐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사울이 사람들을 못살게 굴고 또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났었을 때 그때 그 예루살렘 교회에 모였던 사람들이 다 각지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 흩어지는 모양을 상상하면서 이 상황 속에서 그들이 이제 함께 모였을 땐 잘 몰랐는데 흩어지고 나니까 대대적인 박해가 곳곳에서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곳곳에서 주어지고 있는 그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야고보, 특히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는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이 믿음은 정확하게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줄 필요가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도 예수 믿기가 결코 쉽지가 않았어요. 특별히 야고보는 예수님과 같이 어린 시절을 예수님과 같이 형님과 함께 동고동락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볼 것 안 볼 것 다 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갑자기 어느 날인가 하나님이라고 하시니까 또 그분이 사람들에게 뭐 메시아로 이렇게 여기는 걸 보면서 도대체 자기는 이해가 안 됐어요. 물론 자기 형이 탁월한 건 알겠어요. 굉장히 좋고 온유하고 모든 면에 있어서 지혜로운 것, 그리고 참으로 동생들, 자신을 비롯한 동생과 어머니를 부양하게 애썼던 형의 그 마음, 그리고 형의 그 행실, 그 모든 걸 다 아는 입장에서는 그래, 그건 우리 형은 존경할 만해. 그런데 하나님 같지는 않잖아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의 앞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에게 나타나심을 통하여 아, 내 형이 그냥 형이 아니라 메시아였구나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골절, 인생의 골절을 통해서 곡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야고보에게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그 단순한 어떤 추상적이 아니라 그것은 실제적인 것이 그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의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고 모든 근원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볼 때는 그들이 시험을 당할 때 그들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을 거예요. 믿음은 그게 아닌데. 그리고 내 형, 아니 우리의 메시아는 우리를 위해서 저 십자가 몸져 피 흘려 죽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그로서는 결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편지를 쓴 것으로 저는 이렇게 나름대로 결론을 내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그래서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한다. 왜 흩어졌다고 그랬죠? 박해 때문에 흩어졌어요. 가만히 뭉쳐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우리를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곳곳에 흐트러뜨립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어려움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신데 이 어려움이 우리에게 웬 말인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우연이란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있어서는 어쩌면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우연조차도 그 시련조차도 그 어려움조차도 하나님은 복으로 바꾸시는, 화가 변화의 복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고보 기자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 여러 가지 시험 안에는 뭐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포함되겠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왜 기쁘게 여기냐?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고 하나님 위대한 놀라운 살아계심의 증거를 나타낸 귀한 복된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굉장히 믿음이 좋은 줄 알아요. 같이 있을 때 특히 그렇죠. 교회에 있을 때는 우리가 정말 뭔가 무엇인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를 위해서. 그런데 막상 우리가 각자 각자 떨어져 나가서 사회 현장에 나가보면은 나 하나쯤 안 해도 되겠지라는 어떤 마음속에 그런 어떤, 왜 너무 예수 믿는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만만한 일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삶 가운데 알고 있습니다. 그 마치 그처럼 당시 유대에 흩어졌던 그 크리스찬 유대인들, 유대 크리스찬들이 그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왜 내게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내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겠구나라고 하는 그 놀라운 믿음과 기대감을 가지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그랬거든요. 자기 자신의 삶이 그랬어요. 이미 알다시피 야고보는 초대교회에 있어서 지도자적 역할을 감당하며 특별히 예루살렘 공회를 할 때는 그 의장으로서 자신의 맡은 바를 충실히 해내는 것, 그리고 기둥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일꾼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을 정도의 그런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야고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전해지는 얘기로는 그는 낙타무릎을 갖고 있어요. 낙타무릎이 뭐예요? 그만큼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이 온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기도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아침에도 여러분 나와서 예배 가운데 또 기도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역시 그와 같은 야곱의 그 가르침 가운데, 아니 성령의 가르침 가운데 여러분이 함께 동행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 왜 기쁘게 여기냐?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 내 아버지의 온전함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 온전함을 위해서는 뭐예요? 우리는 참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한 송의 국화꽃을 피게 하여 그 여름을 견뎠던, 그 비바람을 견뎠던, 폭랑을 견뎠던 그런 그 국화꽃을 피우는 그 한 일개의 꽃도 그러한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려면 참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하여 이 참음을 통해서 이 시험이 가져다주는 유익을 충분히 온전함으로 승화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럴 때 뭐예요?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보니까 뭐라 했습니다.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어요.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내가 도대체 이해가 안 되고 지혜가 부족하니 하나님 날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냐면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이게 꾸짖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그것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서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원래 말뜻이 그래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겠다는 거야. 하나님은 시험을 당하는 모든 자들을 도우실 수 있는 뭐로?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근데 그 지혜를 구할 때 뭐? 믿음으로 구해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쩌면 이 야고보서 기자의 자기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도대체 이해가 안 될 때, 형님이 예수라는 것, 형님이 메시아라는 게 이해가 안 될 때, 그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분명히 그의 눈으로 봤어요. 부활한 주님을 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서 과거의 형님과의 그런 기억들이 마음속에 이 앙금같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뭐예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납득이 될 때까지, 주님이, 주의 영이 내 안에 임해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할 때까지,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했어요. 아, 내가 이거 잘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뭔가 없네. 이렇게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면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마음을 품어서 일에 정함이 없다. 하나님이 이것저것 이렇게 따지는 사람 별로 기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두 번째 나오는 게 보니까 또 시험을 견디는 자 12절 이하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시험은 있잖아요. 아까는 외적인 시험이라고 한다면 이곳은 내적 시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유혹에 가깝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이런 얘기예요. 사람이 시험 받을 때 13절 보니까 사람이 시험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라.
우리가 만일에 남녀가 빈방에 같이 들어갔어요. 빈방에 들어가가지고 서로 간에 좋아하는 마음에서 빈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순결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셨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자기가 이것은 이 시험이라는 이 말 안에는 temptation, 보이지 않지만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유혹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유혹에 넘어가는 건 뭐예요? 14절에 정확히 합니다. 너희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는 사실이에요. 자기 욕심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 어떤 시험 자리에, 예를 들면 뭐 술 먹는 자리에 같이 가서 아, 나는 술 안 먹을 거야 이렇게 얘기할, 차라리 그 자리를 피하는 게 더 지혜롭다는 거죠. 물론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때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아이 뭐 한 잔쯤인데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나가면 나중에는 자기의 영혼이 마귀에게 완전히 빼앗기는 도둑질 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19절 이하에 보면 말과 그 들음과 또 행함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같이 말씀을 들을 때는 꼭 그 말씀이 내 안에 내 말씀 같아서 그 말씀이 나는 충분히 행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돼요. 말씀은 있잖아요. 듣는 것에서가 아니라 행함을 통해서 그 진리가 판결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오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믿음이 그것이 자란 믿음인지 아니면 덜 자란 믿음인지 아는 것은 그 믿음대로 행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그리고 성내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을 가장 망하게 하는 일들이 혈기 부리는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알다시피 레위와 또 시므온 지파가, 시므온이 혈기를 부려갖고 세겜 족속에 그랬을 때 이삭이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이삭이 그들을 저주하지 않습니까? 아, 야곱이 저주하죠. 야곱이. 죄송합니다. 야곱이 저주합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이 무릎으로 깨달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 야고보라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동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귀한 말씀이라는 걸 깨닫고, 야고보서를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정말 여러분 이것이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얘기다라는 그러한 믿음으로 받아들이신다면 이 시간은 여러분의 삶의 신앙의 깊이를 더해주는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믿음은 무엇인지를, 성숙한 자라는 믿음은 무엇인지, 산 믿음은 무엇인지 우리로 아는 귀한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생기를 얻고 더욱더 힘차게 하나님을 향하여 성장하는 귀한 역사, 예수님의 장성한 예수님의 분량에 도달하는 그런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388장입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이 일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주소서. 풍파지라 가도록 나를 숨겨주시고 안식 얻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4절입니다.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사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옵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